네, 다음은 비비에스가 마련한 특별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동남아 불교국가 가운데 하나인 캄보디아 국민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람들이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국제사회의 관심과 구호가 절실한 상황인데요. 이들을 돕기 위해서 동국대 일산병원 의료진이 캄보디아 현지에서 자비의 의술을 펼쳤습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캄보디아 씨엠립의 한 초등학교 교실에 간이 병원이 차려졌습니다. 진료가 시작되기 전이지만 교실 밖은 무료 진료가 운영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환자들로 가득합니다. 간단한 치료면 끝날 일인데도 불구하고 병원에 갈 돈이 없거나 병원도 없다 보니 병을 키워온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위생 상태가 굉장히 안 좋고 그다음에 만성질환이 있어도 조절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큰 병이 생겨서 이제 그것도 치료를 잘 못 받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 기생충 질환도 꽤 의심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찜통 같은 더위에 이마엔 구슬땀이 흐르지만 한방침을 놓는 손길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말은 잘 통하지 않지만 동국대 일산병원 의료진들은 갖은 병에 시름하는 마을 주민들과 눈을 마주하며 진료에 온 정성을 다합니다. 평소 어깨와 허리가 묵직하고 아팠던 한 환자는 진료를 받고 난 뒤 표정이 한결 밝아 보입니다.
ថាខ្ញុំណាឈឺចង្កេះឈឺខ្នងក៏សុំការ៉េម៉ូក៏មានគុណអនន្តក៏ជួយបានថ្នាំលេបក៏ឲ្យអរគុណ។
អរគុណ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ដែលបាទលោកសង្ឃទាំងអស់ដែលគាត់មុនមកលោកគ្រូដែលមុនមកនេះក៏ខ្ញុំអរគុណខ្ញុំសុខសប្បាយខ្ញុំអរគុណណាស់ដែលបានលោកគ្រូមក។
동국대 일산병원 의료진 등은 클랑하이 초등학교와 던코 초등학교에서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환자 수백 명에게 무료 의료 봉사를 펼쳤습니다.
많이 와서 경험도 하고 또 우리보다 조금 못한 그런 우리 불교 국가를 같이 도우면은 우리가 큰 보람도 있고 또 공덕을 짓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랜 가난과 궁핍한 삶으로 기본적인 의료 혜택조차 누리지 못하는 불교국가 캄보디아. 한국 불자들이 전한 자비의 손길은 캄보디아 주민들의 고단하고 팍팍한 삶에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비비에스 뉴스 정영석입니다.